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수 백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김건희를 구속하라! 예, 지금 무대에서 보니까 뒤에 지금 엄청나게 밀려오는데 막 가슴이 막 웅장해지는 느낌입니다. 탄핵이 멀지 않았지요? 이 썩어 빠진 것들 반드시 몰아냅시다! 네, 첫 노래 피 묻은 펜대를 이제 멈춰 기레기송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 피켓도 높이 흔드시고요. 네, 몸도 좀 흔드시고 오늘 하루 종일 정말 고생이 많으십니다. 너희들의 펜과 카메라는 칼이다, 총이다, 살인무기다. 사람 목숨 하나쯤 우습게 죽이는 무기다, 살인무기다. 그 끔찍한 펜대를 이제 멈춰. 그 끔찍한 카메라를 이제 멈춰. 양심이라는 게 있다면 카메라를 돌려 너희들을 향하게 해. 그 앵글에 붙은 수없이 많은 죽음을 세어봐. 도무지 죄책감이 들지 않는다면 너희는 바로 짐승, 짐승. 그렇다면 우리들이 너희들의 펜대를 꺾어주지 카메라를 부숴주마. 왜곡하고 부풀리고 비틀어대는 펜대를 멈춰. 찔러대고 쏘아대고 목 잘라 죽이는 카메라를 멈춰. 왜곡하고 부풀리고 비틀어대는 펜대를 멈춰. 찔러대고 쏘아대고 목 잘라 죽이는 카메라를 멈춰. 멈춰. 네, 정말 열기가 뜨겁습니다. 중간에 멈춰 하면 여러분이 멈춰 멈춰 함께 해주세요. 탄핵의 함성 지르고 넘어가겠습니다. 탄핵의 함성 시작! 멋있습니다. 그 끔찍한 펜대를 이제 멈춰. 그 끔찍한 카메라를 이제 멈춰. 양심이라는 게 있다면 카메라를 돌려 너희들을 향하게 해. 그 앵글에 붙은 수없이 많은 죽음을 세어봐. 도무지 죄책감이 들지 않는다면 너희는 바로 짐승, 짐승. 그렇다면 우리들이 너희들의 펜대를 꺾어주지 카메라를 부숴주마. 왜곡하고 부풀리고 비틀어대는 펜대를 멈춰. 찔러대고 쏘아대고 목 졸라 죽이는 카메라를 멈춰. 왜곡하고 부풀리고 비틀어대는 펜대를 멈춰. 찔러대고 쏘아대고 목 졸라 죽이는 카메라를 멈춰. 멈춰. 멈춰 멈춰. 예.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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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고맙습니다. 아, 길 건너에서도 많은 시민분들이 예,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네, 아이고 박수도 보내주시고 손도 흔들어 주시고 고맙습니다, 시민 여러분. 네, 아, 다음 노래로는 제가 건희 구속 빵빠레를 준비해 왔습니다. 이제 정말 건희 구속 멀지 않았죠? 아니, 세상 천지에 이렇게 죄 짓고도 감옥 안 가는 사람이 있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런 대한민국이 있을 수 있습니까? 네, 우리 대한민국은 그럴 수 없습니다. 김건희를 구속하라! 네, 아, 저 뒤에 분들은 지금 막 들어오고 계시느라고 <laughs> 아직 픽게도 못 받으시고, 아, 파도 타기 한번 했으면 좋겠는데 그건 나중에 하겠습니다. 네, 어서 들어오십시오. 고생들 하셨습니다. 또 햇볕을 바라보면서 아까 집회를 하셔가지고 너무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김건희 구속시키러 한번 가볼까요? <laughs> 함께 불러주세요. 다 아시는 노래예요. 가겠습니다. 축하합니다. 감옥 갑니다. 김건희 이젠 정말 감옥 갑니다. 같이 부르세요. 축하합니다. 감옥 갑니다. 김건희 빼박으로 감옥 갑니다. 그동안 검찰 믿고 나쁜 짓 해왔죠. 주식도 불법으로 맘껏 해먹었죠. 도로도 지멋대로 휘게 만들었죠. 이젠 뇌물까지 헤쳐먹었죠. 축하합니다. 감옥 갑니다. 김건희 이젠 정말 감옥 갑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감옥 갑니다. 김건희 빼박으로 감옥 갑니다. 그동안 오빠 믿고 나쁜 짓 해왔죠. 오빠를 올라타고 나라 주물렀죠. 대통령 행세하며 국정농단 했죠. 이제는 천벌을 받을 때 됐죠. 그렇죠. 축하합니다. 감옥 갑니다. 김건희 이젠 정말 감옥 갑니다. 축하합니다. 감옥 갑니다. 김건희 빼박으로 감옥 갑니다. 축하합니다. 감옥 갑니다.
김건희 이젠 정말 감옥 갑니다. 축하합니다. 감옥 갑니다. 김건희 빼박으로 감옥 갑니다. 윤석열도 함께 감옥 갑니다. 구속하라! 네, 여러분들이 정말 이 나라의 정의이십니다. 우리 촛불 시민 여러분들 때문에 이 나라의 정의가 구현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야, 근데 이놈들이 지금 위기에 몰리니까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이 나라를 지금 전쟁터로 만들려고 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김건희 하나 살리겠다고 이 나라를 다 죽이겠다는 것 아닙니까? 2년 전에 이태원 골목을 온 나라로 확장하겠다는 것 아닙니까? 윤석열을 다 도와줘! 그렇게 파병을 하고 싶으면 말이죠, 윤석열을 보내자 이겁니다. 예? 김건희를 보내자 이겁니다. 진짜로. 물론 아무도 가서는 안 되지만 말이죠. 그래서 제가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윤석열을 파병하라. 가사는 쉬워요. 여러분 같이 불러주세요. 무기를 보내지 말고 군대를 보내지 말고 누구를 보내요? 윤석열을 보내라. 김건희를 보내라. 당장 보내라. <laughs> 당장 보내라. 당장 보내라. 자, 2절 가보겠습니다. 부동시라 총도 잘 쏘고, 얘가 당구 500이래요. 명품백으로 방탄도 하고, 윤석열을 보내라. 김건희를 보내라. 김건희를 보내라. 당장 보내라. 예, 피켓 흔드시면서 당장 보내라. 구호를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전쟁으로 살 길 찾는 윤건희를 타도하자. 하나 더 외쳐보겠습니다. 탄핵만이 살 길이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3절 명태균도 데리고 가라. 한동훈도 꼭 챙겨가라. 윤석열을 보내라. 김건희를 보내라. 당장 보내라. 당장 보내라. 당장 보내라. <laughs> 윤석열을 보내라. 김건희를 보내라. 우리 젊은이들 한 명도 보내지 말고 윤건희를 보내라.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탄핵열창곡 부르고 물러가겠습니다. 촛불 시민 여러분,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 아시는 노래니까요. 자막 보시면서 함께 불러주세요. 비 내리는 용산역 윤석열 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건희가 나대고 검사들이 설치고 건진 천공 명태균이 깝치네. 못 참겠다 정말 너무나 쪽팔린다. 촛불 들고 나가자. 너도 나도 나가자. 탄핵열차 출발합니다. 윤석열 김건희 너무나 쪽팔려고 탄핵열차 출발합니다. 자, 이제는 파도 타기를 한번 해볼 때가 돼서 여기서부터 가겠습니다. 그쪽도 이쪽부터 갈게요. 도로 건너도. 자, 파도 타기 시작! 한 번 더 시작! 헛! <laughs> 네, 우리 이호 작가님 박수 한번 해주세요. 자, 예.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여러분들 일어나서 춤추세요. 건희가 나대고 <laughs> 검사들이 설치고 건진 천공 명태균이 깝치네. 여기 작가님 마이크 하나 주세요. 못 참겠다 정말 너무나 쪽팔린다. 촛불 들고 나가자. 촛불 들고 나가자. 너도 나도 나가자.
탄핵열차 출발합니다. 윤석열 김건희
너무나 쪽팔려.
탄핵열차 출발합니다. 윤석열 김건희, 윤석열 김건희 너무나 쪽팔려, 너무나 쪽팔려. 탄핵열차 출발합니다. 윤석열 탄핵 탄핵. 고맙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뒤에 지금 계속 들어오고 계신데 맨 뒤에 지금 자리를 앉지를 못하고 계세요. 여러분, 탄핵이 시작됐습니다. 아, 정말 엄청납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그 님과 함께 그 개사했던 노래 있지 않습니까? 촛불 함께. 네, 여러분 겨울에 뭐 하자고요? 겨울에 대선합시다! <laughs> 가겠습니다. 아이고, 우리가 저 자리가 비좁아가지고 저기 건너편에 시민분들이 너무 많으시네요. 반갑습니다. 후! 네, 일어나서 춤추실 분들 좋습니다. 하하하. 윤석열 탄핵하고 김건희를 구속하고 촛불 시민 여러분과 촛불잔치 열고 싶어. 봄부터 촛불 들어 여름에는 고생했습니다. 가을에는 탄핵하고 겨울에는 대선하세. 하루가 백년 같다 더는 못 산다. 윤석열 지하에서 더는 못 산다. 촛불을 높이 들고 탄핵 외치자. 나는 좋아 나는 좋아 탄핵이 좋아. 모두 함께 탄핵 외치자. 헤이! 윤석열 탄핵하고 김건희를 구속하고 촛불 시민 여러분과 촛불잔치 열고 싶어. 아, 좋습니다. 탄핵과 구속에 파도타기 한 번 더 하겠어요. 함성을 더 크게 질러주세요. 파도타기 내렸다가 시작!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시작! 윤석열 탄핵하고 김건희를 구속하고 촛불 시민 여러분과 촛불잔치 열고 싶어. 봄부터 촛불 들어 여름에는 고생하셨습니다. 가을에는 탄핵하고 겨울에는 뭐 하자고요? 대선하세. 하루가 백년 같다 더는 못 산다. 윤석열 치하에서 더는 못 산다. 촛불을 높이 들고 탄핵 외치자. 나는 좋아 나는 좋아 탄핵이 좋아. 모두 함께 탄핵 외치자. 윤석열 탄핵하고 김건희를 구속하고 촛불 시민 여러분과 촛불잔치 열고 싶어. 윤석열 탄핵하세. 올해 안에 대선하세. 고맙습니다.